안녕하세요, 숀킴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장호원에 위치한 달라스버거 왔어요. 메뉴판이 있어요. 햄버거가 1,400원, <laughs> 떡볶이 1,000원이에요. 사장님, 저 주문해도 될까요? 달라스 하나, 치킨 하나, 에그 하나, 새우 하나, 치즈 하나, 그리고 떡볶이는 어떻게 해요? 2,000원 하나 주세요. 2,000원.
달라스 치킨 치즈 새우.
에그, 달라 치킨, 에그, <laughs> 새우, 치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그리고 우유도 한 잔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또 이게 2,000원어치예요? 네. 우와, 이게 2,000원어치래요. 엄청나요. 뭐 일반 떡볶이집 거의 6,000원어치 수준? 와, 진짜 예전에 어렸을 때 먹던 분식집 떡볶이 냄새 나요. 와, 냄새. 와. 진짜 맛있다. 진짜 어렸을 때 초등학교 앞에서 컵볶이 먹던 그 맛.
진짜 너무 맛있어갖고 다 먹었어요. 나 햄버거 먹으러 왔는데 진짜 <clears throat> 이거 추억의 맛을 찾으시는 분들 진짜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맛있어요.
매워요?
아니요, 안 매워요. 와, 햄버거. 아, 너무 맛있어갖고 다 먹었어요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와, 우유. 이렇게 햄버거 5개 주문했어요. 먼저 새우버거 먼저 먹어볼게요. 냄새.
우와, 우유 뭐야? 사장님, 우유 설탕 들어갔나요?
이게 저 아이스크림 우유예요?
그게 아유 사왔는데 아이스크림.
보고 보니까 아이스크림.
되게 맛있는데요?
예?
원래 이거 나가요?
아니요.
아니요.
처음 사와봤어요.
근데 샀는데 어떻게
너무 맛있는데요, 이거?
좋아요.
맛있어요?
그 서주 아이스크림 그거 더 맛있는데?
어제 먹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뭔 우유가 이렇게 다 하나 해가지고.
와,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?
근데 혼자 먹더니 다 먹었어요.
<laughs>
어떻게 몇 분 다.
되게 맛있어요.
이걸 두 분 다 하더니 다 드셨나 봐요. 우유가 달면 안 되잖아 원래.
괜찮은데?
아우 너무 이상해가 어제 아까 저희도 먹고 놀래가지고 우유가 왜 이래?
이 햄버거가 진짜 기교를 부리지 않은 그냥 딱 새우 버거 맛이에요. 와. 다음 치즈.
안 하면 이거 안 돼요. 이거 하나만 되겠네? 이거 이거만 다 쓴 거예요?
달라스 버거. 여기 브랜드 이름이죠. 대표 버거. 화려하게 맛있는 게 아니고 정말 기본에 충실한 옛날 그 맛. 와.
햄버거 이거 가져가야 돼.
다음 치킨버거 <clears throat> 1,600원이에요. 진짜 별거 없어요. 별거 없는데 그냥 맛있어요. 다음 에그, 계란 후라이. 마지막 한 입.
네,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 떡볶이하고 햄버거 5개를 먹었어요. 뭐 많이 먹으려고 온 게 아닌데 그냥 딱 그거예요. 정말 기본에 충실한 맛. 옛날 그 맛. 옛날에 막 분식점에서 사 먹던 다 그 맛이에요. 진짜. 와. 이게 그리고 또 여기가 달라스 중에 가장 저렴한 걸로 알아요. 아직까지. 한번 드셔보고 싶으신 분들은 시간 내셔갖고 한번 좀 방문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떻게 햄버거가 1,400원이야. 그럼 오늘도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